그 중에 몇 명은 반드시 아주 큰 돈으로 돈을 벌 거란 말이에요.
음.
근데 그 한 종목으로 돈을 버신 분의 말이 진리인 양, 남의 말이 진리인 양 따를 필요는 없다라고 봐요.
다 어려웠다는 거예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
예.
근데 그 이야기가 근데 사실 맞기도 해요.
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돈은 너로부터다. 벌, 벌써 베스트셀러 됐죠.
어, 네, 감사하게도 네, 벌써 그렇게 됐습니다.
<laughs> 예. 예, 저희가 이제 섭외를 하자마자 베스트셀러 됐는데 오늘 김종봉 저자님을 모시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우선은 책 처음 보고 놀랐어요.
어, 네.
소설이더라고요.
어, 그럼요. 조금 그 기존에 제가 썼던 책들은 어, 사실 제가 경험해본 거 위주로만 썼었는데 이번에 책은 사실 천억 부자의 생각을 담아야 되는 책이라서 아직 제가 경험해보지 못했어요.
예. 예.
그래서
아, 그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다는 거는 본인 재산이 구백구십구억 정도.
<laughs> 아직 한참 멀었는데 근데 그런 생각들을 내 생각이냥 담을 수는 없어서 어, 그런 분들을 만나보고 느꼈던 인사이트까지 담고, 그리고 또 하나는 많은 분들한테 이제 기존의 책들을 설명을 하기 위해서 조금 했던 책이라면 이번 책은 공감을 하기 위해서 어, 썼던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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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이제 돈이라는 건 무엇인가?
네.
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?
네.
어, 되게 어떻게, 그럼 어떻게 쉬운 내용들은 들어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철학적인 얘기들이 많이 들어있겠네요.
음. 어, 네, 맞아요.
예.
이 책에서 제가 담았던 스물일곱 가지 방법이 있어요.
음.
순서도 있고.
음.
근데 제가 만나본 모든 부자는 이 스물일곱 가지 순서 어딘가에 위치하고 있어요.
어? 나중에 저도 좀 궁금한데 저는 어디쯤 들어가나 한번 나중에.
네, 맞아요. 인구님도 이십 번에서 이십사 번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
예.
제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지금 대부분 그 위치예요. 근데 지나왔던 흔적들도 보면 똑같아요.
오, 예.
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왔던.
음. 와, 그럼 저랑 가장 비슷한 루트를 밟는 사람 아는 사람 중에 있으세요?
음, 대부분의 유-, 지금 유튜버에 나와 있는 부자들은 다 그렇죠.
예. 어.
어, 그러니까 인구님도 지금 이 유튜브 채널이 잘 됐던 이유도 사실 누군가를 가르쳤던 경험에서부터 시작해서 초등학교 교사 오래 하셨잖아요.
예. 예, 예, 예.
그리고 투자라는 본질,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나를 알리고 사람들을 가르치고 하면서 채널이 커지고 브랜딩, 그 다음에 이제 고민하고 있는 시스템, 이 순서대로 다 가야 된다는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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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많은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는 게 뭐냐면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을 만들어라, 돈이 돈이 되는 시스템을 만들어라 하는 거에 속해가지고 내가 시스템부터 만들려고 하니 할 게 없는 거야.
아. 음.
그리고 주변에 좋은 사람도 없는데 시스템이 만들어질 리가 없거든요. 하는 거마다 다 부러지고.
그쵸. 음.
그래서 결국 다 포기하고, 또 브랜딩을 해라 브랜딩을 해라 라고 말을 되게 많이 하는데, 브랜딩을 하기 위해서 본인이 돈이 안 되는 시간을 정말 견디고 여기서 내가 누군가를 가르쳐도 보고 공부도 하고 내 본질이 뭔가를 찾아야 되는데, 그런 것도 없이 브랜딩을 막상 하려니까 인스타 좀 하다가 안 하고, 유튜브 좀 하다가 안 하고, 뭐 남들이 해라 해서 남들한테 잘 팔리는 것들 하다가 결국 안 팔리니까 안 하고 재미없어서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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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래서 그 순서대로 갔던 사람들이 다 성공했는데 순서대로 가지 않았던 사람들은 다 실패를 하거나 포기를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이 책은 여태까지 우리가 이제 투자의 시기가 끝나고 자기개발 시대가 왔으니 지금 이제 뭐 인스타를 해라, 좋은 글을 써라, 뭐 좋은 카피를 해라, 잘 팔리는 걸 해라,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.
음. 음. 예. 예.
스마트스토어도 많이 하고. 근데 그분들이 이제 점점 포기하는 시점이에요.
음.
공부하고 방법은 배웠는데 내가 본질이 없으니까.
네.
그래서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어, 이 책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
음. 제가 이 책에서 봤을 때 가장 많이 들어간 단어가 뭔지 아세요?
음. 음.
저자분이 모르지만 저는 알 수 있는 거.
음.
본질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었어요.
맞아요. 네, 맞아요.
그래서 오늘은 본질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.
자, 우선 돈을 벌려면 중요한 마음가짐.
네. 음.
어떤 마음가짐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될까요?
어, 저는 주식도 사업도 창업도 브랜딩도 전부 다 똑같은데요. 내가 모르고 얻은 십 원이라도의 수익은 나중에 다 독으로 돌아와요. 그러니까 내가 모르고 얻었던 돈들은 결국 다 시장에 다시 내뱉게 되고, 내가 운으로 장사를 잘 하셨던 분들도 이게 운이었다라는 걸 모르고 돈을 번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가게에 잠깐 코로나 터지면은 결국에는 내 운이 다 소진했고, 뭐 유동인구가 조금만 흐름이 바뀌면 다 망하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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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내 시간과 정성 없이, 내 노력 없이 돈을 버는 행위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.
아, 그러면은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런 필요한 요소들, 아까 말한 대로 이제 운 말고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음, 네. 음. 어, 사실 이, 이 책에서 다 담았던 제목대로 그 돈은 전부 다 너로부터 시작된다라고 알았으면 좋겠어요.
음,
그러니까 남으로 인한 정보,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직접 공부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팔고 내가 관심 있는 것들을 팔고 내가 평생 할 수 있는 일들을 해야 이게 진짜 돈이 되는 거거든요.
예.
그래서 모든 돈은 나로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자꾸 방법만 찾아요.
아,
어떻게 하면 더 싸게 사지? 어떻게 하면 더 비싸게 사지? 마켓 타이밍은 언제지?
음,
이 이 차 전지 다 사는데 나만 안 사는 거 아닌가? 자꾸 남에서부터 찾으려고 그래요.
음,
특정 종목으로 많은 돈을 버는 사람은 무조건 생겨나요.
음.
맞잖아요. 주식 투자 인원이 몇 명인데 그 중에 몇 명은 반드시 아주 큰 돈으로 돈을 벌 거란 말이에요.
그쵸, 그쵸, 그쵸. 예. 음,
근데 그 한 종목으로 돈을 버신 분의 말이 진리인 양, 남의 말이 진리인 양 따를 필요는 없다라고 봐요. 저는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나 투자 그 방법이 없다면 나머지 투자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보거든요.
음,
그래서 어, 그걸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. 본인의 돈의 투자도 결국 본인이 가지고 있는 환경이나 재산의 크기나 성향이나 여기에 맞춰서 해야 된다.
음, 예.
그래서 그게 주식이든 창업이든 부동산이든 이렇게 채널의 브랜딩이든 전부 다 똑같다 봐요.
아, 음, 아.
음.
그러면 돈을 벌 때 또 방해되는 요소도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이것만은 하지 마라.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음. 저는 라이프 스타일을 좋게 가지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편이에요.
음, 편하지 마라.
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아가서 남들보다 더 좋은 삶을, 더 좋은 경제적 환경을 만들겠다라는 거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.
음,
그러니까 우리가 아인슈타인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명언이죠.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내일을 꿈꾸는 거는 정신병자다.
음. 음.
저는 그 말이 맞다 보거든요. 지금의 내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내 삶의 결과물이 지금의 오늘의 내 모습이거든요.
음. 예.
그럼 여기서 내가 다른 걸 바꾸고 싶으면 지금부터 오늘 살았던 행동에서 내일 사는 행동으로 바꿔야 돼요.
음. 예.
그래야 다른 바뀜이 생기는데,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바뀜을 이제 보상이라는 명목으로 내가 열심히 일했으니까 이제 나, 나한테 보상해줘야지, 그렇게 하면서 라이프 스타일을 자꾸 점점 더 좋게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오히려 더 큰 부자가 되기 힘든 그 장애물이 아닐까, 저는 그렇게 좀 생각하는 편이에요.
음.
그래서
그러면은 어쨌든 내용들이 다 그거네요. 그러니까 내가 먼저 바뀌어야 되는 거지, 뭐 남들 기준으로 맞추는 걸 하지 마라.
음, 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그러면 내가 바뀌어야 된다는 건데 무엇을 해야 될까요?
음, 맞아요. 음, 맞아요.
그러니까, 예.
제가 컨설팅 일을 십사 년 정도 하면서 네.
예.
엄청 많은 사람들을 만났겠죠. 그럼 그분들이 본질을 제가 막 물어보고 찾아주려고 노력하고 하는데, 첫 번째 제일 좋은 건 결핍이긴 해요.
음. 아.
결핍. 내가 지금 조금 너무 불행한 환경에 있거나 내가 돈이 너무 없는 곳에 살거나 뭐 이런 거에 제일 좋은 해결책이긴 한데, 모든 사람들이 다 결핍을 가지고 태어날 수는 없잖아.
음. 음.
어, 우리 집이 다 망해야지만 부자 되고.
아니, 그러니까 보면 스토리 보면 다 뭘 망했대.
<laughs> 맞아. 아, 맞아. 진짜 반지하에서 살고.
<laughs> 예, 다 어려웠다는 거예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
예.
근데 그 이야기가 근데 사실 맞기도 해요. 그들을 만나보면 그 결핍으로 인해서 맞는 그 엄청난 노력들이 있어요.
어. 음. 음.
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, 두 번째 제가 가장 많이 차단하는 거는 단점이에요.
아, 나의 단점.
네.
예.
장점은 사실 내가 뭘 잘하는지 몰라. 생각보다 사람들이 내가 뭘 잘하는지 몰라요. 잘 해봐야 어, 내가 이걸 잘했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, 실제로는 잘하는 걸 찾아서 부자가 된 사람은 잘 없어요.
예. 그쵸. 솔직히 해봐야 잘하는지 안 하는지 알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예.
근데 이미 안 하는 사람들이 그 잘하는 걸 찾기는 더 어렵다라는 거예요.
아, 그런데 보통 자기계발서에서는 장점을 찾아서 해봐라 하는데 순서가 바뀌어 있네요.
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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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그러니까 컨설팅 해보면 절대 자기 장점을 자기가 먼저 말 못해요.
아, 아,
그리고 그걸로는 오래 하지도 못해요. 왜냐하면 내 주변에 그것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들이 늘 존재하기 때문에. 장점에서 자르면 그렇게 포기를 할 수 있는 순간들이 너무 자주 와요. 근데 단점에서 찾잖아요.
아, 예.
그러면 포기를 잘 안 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이거는 돈이 안 되고 조회수가 안 나오고 뭐 사람들이 많이 호응을 안 해줘도 결국 그 단점은 내가 스스로 극복하는 과정이잖아.
음,
그러니까 내 삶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.
음, 예.
그러니까 대부분 자기 장, 단점에서 시작해서 지금까지 포기하지 않고 걸어왔기 때문에 부자 됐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장점에서 너무 찾으려고 하지 말고 단점에서 한번 찾아보는 게 본질을 찾는 데 좋은 방법이 아닌가 이 생각이 들어요.
음. 그러면 좀 이번에는 사업에 대한 얘기 좀 여쭤보고 싶은데, 이렇게 창업을 하고 사업을 하려면 좀 중요한 본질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음, 음, 음. 어, 사업은 크게 저는 두 가지로 보거든요. 크게 두 가지로 보는데, 첫 번째는 교육이 가능한가. 자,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.
아.
내가 팔고자 하는 거에 대한 교육이 남한테 가능한가.
음.
그리고 그거를 설득시킬 수 있나. 교육을 통해서. 그러니까 내, 제가 어떤 사업 아이템을 인구님한테 이야기를 해요.
예.
근데 인구님이 속으로는 안 될 것 같아.
음.
근데 겉으로는 어, 뭐 열심히 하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한테 내 사업 계획서를 보여주고 이게 교육을 해서 내가 이 사람을 설득시킬 수 있으면 다른 사람들도 설득이 된다는 거예요.
음.
근데 자기만 생각하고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아.
특히 뭐 쇼핑몰 같은 거, 뭐 의류 같은 거, 여성 의류 창업하시는 분들, 뭐 내가 좋아하는 옷 갖다 떼다 팔고 막 그러거든요.
예. 음. 내가 좋아하는, 아, 예.
<laughs> 안 되면 내가 입지 뭐 이런 생각 하거든요.
아.
근데 어, 사업이라 뭐 당연히 옷을 좋아해서 옷을 파는 건 오케이지만 거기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본질로 들어가려면 조금 더 빼쪽해야 된다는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조금 더 빼쪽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한테 물어보라는 거예요.
음.
내 혼자 생각하지 말고.
일종의 수요 조사를 해보는 거네요.
맞아요, 맞아요.
예.
그래서 저는 그걸 이제 교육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남을 설득할 수 있을 만큼의 지식이 있나?
음. 음.
그리고 남을 설득할 수 있을 만큼의 실력이 있나?
음.
이런 걸 이제 키워라는 거예요. 본질을 키우면서.
아.
그래서 뭐 다이어트 이야기도 했고 뭐 다른 교육, 요새 인스타그램이나 뭐 유튜브 보면 대부분 다 교육하잖아요.
예.
전자책 쓰고. 그 이유가 다 그것 때문이에요. 그 저는 그 활동이 옳다라고 보거든요.
음.
그렇게 하면서 남을 가르쳐봐야 내가 부족한 걸 알아요. 아, 내가 이 부분에 지식이 부족하구나.
음.
아, 내가 이런 말을 잘 못하구나.
음.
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깨달을 수 있는 게 저는 교육이라고 보거든요.
예.
그래서 대부분 유튜브 지금 잘 되신 경제경영 하셨던 분들도 과거의 유튜브 채널을 보면 이 사람 과거 영상을 보면 교육을 하고 있어요. 인구님도 그렇잖아.
어? <laughs>
다 똑같아요. 전부 다 똑같아요. 인스타에 지금 뭐 전자책 파, 파는 법 가르치는 사람도 다 교육해요. 그 교육을 하는 게 뭐 돈을 받고 하든 무료로 하든 저는 그 과정이 되게 좋다 봐요.
음. 예.
저는 십사 년 동안 무료 강연을 창업, 주식, 뭐 부동산으로 한 천 회 넘게 했어요.
음.
무료로. 돈을 한 푼도 안 받고.
음.
근데 그랬기 때문에 좋은 책이 나오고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잘 전달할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.
음.
그래서 그러면서 자기 실력을 키우는 게 본질에서 브랜딩으로 넘어가는 첫 번째 방법.
예.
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아무리 좋은 것도 남들한테 알려지지 않으면 무의미하잖아요.
음.
우리 집에 아무리 맛있으면 뭐해. 백 명이 와서 백 명이 먹어봤는데 다 맛있으면 뭐야. 아무도 모르는데. 그래서 두 번째는 채널.
아.
그래서 본질에서 브랜딩으로 넘어가기에 두 가지 가장 큰 요소는 교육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과 본질에 대한 이해도가 있나, 그리고 가치를 줄 수 있나.
음. 예.
두 번째는 그걸 전달할 수 있을 만한 채널이 있나.
그, 그게 많이 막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예.
맞아요. 그래서 거기서 왜 포기하냐면 남들이 해라는 본질을 가지고 유튜브를 하고 인스타를 하고 블로그를 하니까 포기하는 거예요.
아,
근데 내가 내 단점에서 혹은 내가 내가 하고 싶은 거에서 그 본질을 찾으면 포기하지 않거든요.
음,
그 예를 들어서 블로그를 장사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내가 사업계획서 쓰고 어디 어디 어디가 내가 유동인구가 많아서 어디에 가게를 차릴 거고 그런 과정을 블로그에 쓰라 하면 잘 씁니다.
음,
근데 뭐 다른 맛집 투어 해라 그러면 맛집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돈 벌라고 맛집 투어 해라 그러면 몇 번 가다가 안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양방향으로 같이 해야 된다라고 봐요, 저는. 그래서 브랜딩까지 완성되는데 어, 가장 많은 사람들이 포기를 하고 가장 돈이 안 되는 시기라고 봐요.
음, 음,
그래서 거기까지 가려면은 포기하지 않아야 된다. 그래서 지금 많은 방법을 공부하셨던 분들이 이 책을 보고 어, 자신이 포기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들을 다시 좀 찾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.
음, 음, 예.
음.
아, 장사 같은 경우도 할 때 뭐 예를 들어서 좀 신경 써야 되는 부분도 예를 들어서 뭐 맛, 맛을 잡아야 되는데 그 어떻게 해야 잘 잡을 수 있을까요?
음. 음. 네. 네. 음. 어, 저는 첫 번째 항상 그 요식업 컨설팅 할 때 항상 말하는 게 뭐냐면 맛으로 뭘 하려 하지 마라 그래요.
음. 아,
이게 왜 그러냐면 사실 맛은 호불호가 있어요.
예. 아,
누구에게도 호불호가 있고, 두 번째는 맛으로 내가 맛없는 거 파는데요 라고 장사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. <laughs> 다 오면 우리 엄마가 뭘 잘해서요, 우리 어머니, 우리 아버님이 뭘 해서요, 제가 뭘 오래 만들어 봐서 제가 이거 잘 만듭니다요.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.
음,
요식업 하면서 맛, 우리 식당이 맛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시작하는 사람 없어요. 그러면 당연히 식당은 맛있는 건 기본이에요.
음,
근데 그 다음 내가 전해줄 수 있는 스토리가 뭐냐, 그 다음 내가 우리 고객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뭐냐.
아,
예를 들어서 카페면은 그냥 카페면은 뭐 사실 카페면 제일 한 가지가 제일 좋아요. 그냥 유동인구 많고 거기 일 층이 제일 좋아요. 근데 요새는 어때요?
음,
카페에서 모임을 할 수 있게끔, 카페에서 뭐, 뭐 북콘서트를 할 수 있게끔, 뭐 카페에서 뭐 이공삼공 엠지세대 모임을 할 수 있게끔, 이런 거를 연계시켜서 하는 카페가 유동인구가 좀 안 좋고 이런 데서도 잘 되거든요.
음, 음, 예,
그러니까 그런 특색화, 특색화되어 있는 본질이 뭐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저희 직원들한테 뭐 손님을 너무 맞추려고 하면 안 되는 것도 있거든요.
음,
뭐 이게 너무 짜요 라고 하면 또 안 짜다는 사람이 있는데 짜다는 사람 때문에 메뉴를 바꿀 수는 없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내 본질을 바꾸지 않되 거기에 추가적으로 내가 더 좋은 본질을 넣을 수 있는 건 뭔가, 우리 가게의 특색은 뭔가, 그런 거를 꼭 고민을 하고 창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식당, 어 뭐 밥맛, 뭐 횟집, 뭐 고깃집 이렇게 하지 말고.
음, 예, 음. 음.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저도 뭐 부자 되고 싶다 해서 많이 들어봤는데 다 하는 말이 이런 거예요.
음. 네네.
빨리 돈 벌고 그냥 빨리 쉬고 싶다. 그러니까 파이어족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.
음. 네.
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하...
저는 좋다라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.
어.
근데 진짜 불 태우냐 안 태우냐 이거예요.
아, 너가 파이어가 됐냐 안 됐냐.
네. <laughs> 진짜 영혼까지 갈아 넣냐 안 갈아 넣냐. 말은 파이어족이라는데 nine to six 다 지키고 워라벨 다 하고 나는 파이어족이야.
<laughs> 주 사 일제, 주 사 일 파이어죠.
<laughs> 네. 그거는 사실 명분만 파이어족이고 자기 합리화라고 생각해요.
그냥 빨리 돈 벌고 쉬고 싶어요, 이 얘기인 거죠.
네, 맞아요.
예.
그, 그 파이어족이라고 진짜 실생활로 본인이 파이어족인 사람들은 내가 파이어족이라고 안 해요.
음.
네, 내가 파이어족이라 안 하고, 그리고 저는 이렇게 보니 일정 수준의 돈을 만들기 전까지는, 그리고 그 돈을 만들어도 이게 은퇴한다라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.
아, 진짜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그때까지의 과정이 습관이 돼버린 상태에서 쉬니까 더 병나겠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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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아요. 그래서 저도 확실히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, 파이어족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대부분 강연하고 책 팔고 <laughs> 다 하거든요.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브랜딩까지 완성한 사람들은 자기 삶이 거의 없었던 사람들이에요.
아.
제가 이렇게 보면 내 일에 미쳐있던 사람들이에요.
음, 음.
그래서 어, 근데 그 사람, 그래서 환경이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그렇게 내 일에 미쳐있는 사람들끼리 모이면 그게 나쁘게 안 보이는 삶이 되거든요.
다 그렇게 사는 것처럼 보였어요.
맞아요.
예, 약간 우리말로 치면 약간 파이어 된 사람들을 만났을 때 대화가 더 편하고.
근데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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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맨날 만나면 뭐 해서 더 시스템을 만들지? 뭐 같이 해볼래? 뭐 사업 뭐 할 거 없어? 뭐 이런 이야기를만 하는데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.
예.
그래서 거기에 대한 사례도 이 책에 담았어요. 음.
예, 그럼 마지막 질문으로 부자가 되는 노하우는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음. 음, 그 단점과 결핍에서 찾아서 내가 본질을 찾았다면, 그게 장사를 시작했는 것도 괜찮아요. 찾았다면 반드시 순서가 있으니 그 순서를 지키면서 근접전을 해라는 거예요.
음,
어, 럭키펀치 때릴 생각하지 말고, 로또 당첨될라 생각하지 말고, 한 번에 대박 낼라 생각하지 말고, 그 순간순간마다 배움이 있으니 그 배움을 발판으로 해서 음.
음, 음, 음,
한 단계 한 단계씩 올라가면 부에 대한 지름길은 저는 없다 봐요.
음,
그래서 대신 어, 특정 시간만 쓰면 어느 정도의 부는 무조건 이룰 수 있다 봐요.
음.
그래서 그 시간값을 투여하는 그런 시간과 정성을 자신의 삶에 온전히 쓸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된다면 어, 부자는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라고 생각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음.